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TV와 함께하는 쏙쏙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말씀을 암송하면서 여러분의 마음밭에 말씀 씨앗을 뿌려보세요. 그렇게 뿌려진 씨앗들이 자라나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시편 37편 24절 말씀인데요. 먼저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네, 이젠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함께 암송해 볼게요. 그는 넘어지나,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37편 24절 말씀. 네, 그럼 이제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37편 24절 말씀.